여러분들 지금 제가 개미를 채집하기 위해 공원에 나왔습니다. 근데 약간 특이한 개미를 발견했어요. 데리고 가고 있습니다. 엄청 빠른 스피드로 가고 있습니다. 어? 뭐 이렇게 거대한 개미들이 많지? 보시면은 와, 엄청 큰 개미 있고요. 보이시죠? 옆에 지금 개미 한 마리가 꿀벌 한 마리를 사냥했어요. 와, 개미가 꿀벌을 이기는구나. 와, 보이시죠? 개미가 꿀벌을 사냥했어요. 이상한 모기 같은 거 엄청 많은데요? 조그만 거? 뭐지? 보이시나요? 엄청 조그만 모기 같은 게 지금 이 나뭇가지에 여러 마리가 있는데요. 여기도 있고, 좀 전에 여기에 서너 마리가 함께 뭉쳐 있었어요. 보이시나요? 지금 파리매 한 마리 하고요, 자벌레가 나란히 한 마리 있어요. 여왕개미가 결혼 비행을 하고 날개를 떼고 이제 바닥을 방황하는 딱 시기가 있어요. 그때 잡아야 되는데 안 보여요. 저는 거대한 일본 왕개미를 잡고 싶거든요. 이상한 곰뱅이 한 마리 발견했는데 여기에다가 이 녀석도 개미의 먹이가 될 것 같아요. 딱 비온 다음날이 엄청 많다고 했으니까 다음을 한번 기억해 볼게요. 개미 채집은 보기 좋게 실패했습니다. 혹시나 짱구개미나 일본 왕개미, 신여왕개미를 채집 잘하시는 분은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키우고 있는 넓적사슴벌레가 태어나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밤이나 태어날 것 같은데 그 과정을 촬영해서 아주 신비한 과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넓적사슴벌레가 번데기에서 사슴벌레로 진화하는 과정이에요. 오늘 잘 포착을 해야 될 텐데 말이죠. 여러분들 지금 새벽 3시인데요. 잠깐 화장실 가려고 일어났는데, 제가 촬영하려고 이제 기다리고 있던 넓적사슴벌레 번데기가 지금 태어나고 있습니다. 멋진 넓적사슴벌레가 되기 위해 태어나고 있는데, 지금 거의 다 태어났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아쉬운데, 자, 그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슴벌레가 되기 위해서 번데기에서 깨어나고 있어요. 자, 지금부터라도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넓적사슴벌레가 힘겹게 껍데기를 벗고 있어요. 일단 저는 자고 일어나서 내일 아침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아침이 되었는데요. 넓적사슴벌레가 배를 말리고 있습니다. 무사히 우화를 마쳤습니다.